네, 안녕하세요. 차트뷰입니다. 2020년 11월 11일 수요일장이 끝났습니다. 오늘은 다우지수 자체가 0.9%로 이 중요한 가격대를 전일 상승이 나와서 금일 코스피는 확실하게 상승으로 추세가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점쳐졌었는데, 이 저항 부분을 지지 삼아서 꾸준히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세로 지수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 가격대가 돌파가 나오면서 현재 조금 우상향할 가능성이 좀 높아졌고요. 코스피는 금일 외국인이 8,300억이라고 하는 순매수세, 그리고 기관에서 4,000억이라고 하는 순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금일 2488이라고 하는 신고점을 지금 역사적인 날이고요. 근데 오늘 코스피에 비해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에서 매도세가 나오면서 지수 자체는 사실 좀 밀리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오전에는 강력하게 밀리던 지수가 오후에는 조금 매수세가 좀 강하게 들어오면서 엄청난 급락을 보여주진 않았지만 그래도 일봉상 추세는 꺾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추세를 따라서 우상향으로 나올 것인지 아니면은 지금 현재 추세를 이어서 추세가 하락으로 갈 것인지에 대해서는 명일 굉장히 중요한 방향성을 제시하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특징주는 kpx생명과학이라고 하는 종목과 대한과학이 그 화이자 관련된 섹터로 오늘도 굉장한 상승세를 보여줬고요. 금일 셀트리온 삼형제가 사실은 엄청난 거래대금이 좀 터지면서 셀트리온만 거의 8천억 가까이 거래대금이 터졌고요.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는 금일 15%대 상승이 나오면서 굉장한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이 백신 관련주는 이 셀트리온 관련주와 화이자 관련된 쪽으로 수급이 좀 쏠리면서 여기에 해당이 안 되는 종목들은 이 매수 심리 자체가 위축되면서 웬만한 종목들은 좀 급락이 좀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장중 14% 하락이 나왔고요. 그리고 필로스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도 중요한 가격대인 1년선까지 일봉상 추세가 꺾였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선이면은 기술적인 반등이 한번 가능성이 있긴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추세가 오늘 많이 빠졌고요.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도 121선을 다시 한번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시젠 같은 경우에도 이 계단식 하락 가능성이 좀 열렸고요. 근데 내일 정도는 기술적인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대신에 오늘 악성 물량이 많이 껴있을 가능성이 있어서 이 계단식 상승 이후에는 추세 자체는 좀 하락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넥신 같은 경우에도 추세가 거의 1년선까지 빠져있는 상태고요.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도 코로나 백신 관련주에서 좀 기대 심리 자체가 조금 밀리면서 거의 4%대 하락이 좀 나왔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화이자에서 백신이 완벽하게 개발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 대한 반박 뉴스가 나오게 된다면 기존에 지금 현재 낙폭이 과한 엑세스바이오나 필로시스 헬스케어, 우리들제약, 바이오니아, 씨젠 같은 종목들이 기술적인 반등, 반사 이익을 한번 받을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지금은 코로나 관련주가 기존의 거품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매매를 하시는 거는 별로 좋지 않다고 보고 있고요. 현재 지금 증시 자체가 굉장히 좀 높게 떠 있고 좀 불안한 부분이 이슈가 좀 있어서 고민을 좀 해봤는데 오늘의 관심 종목을 좀 몇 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티플랙스입니다. 티플랙스는 희토류 관련주로 엮여 있고요. 현재 그냥 차트상 기술적으로 봤을 때 파동 자체가 굉장히 일정하게 기존에 좀 나왔던 종목입니다. 현재는 하락 추세로 좀 전환이 돼 있는 상태이지만 기존의 상승 시에 이 파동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았고 현재 중요한 가격대를 잘 지켜줌으로 인해서 파동 자체가 일정하게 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11월 4일 날 장대 양봉이 한번 나왔는데 지금 현재 121선과 이 1년선을 기준 삼아서 기술적인 반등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여기서 추세가 이탈을 하게 되더라도 추가 매수로 대응해도 괜찮은 종목으로 티플랙스를 뽑았습니다. 추가적으로 티플랙스는 시가총액이 700억밖에 되지 않고요. 세력 입장에서도 매집한 이후에 이 종목을 주가를 끌어올리고 매도하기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변동성 자체가 앞으로도 좀 클 수 있기 때문에 좀 하락할 때마다 좀 매집을 해도 괜찮을 종목으로 티플랙스를 첫 번째로 뽑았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이 종목도 파동 자체가 굉장히 일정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시총이 1,800억인 거에 비해서 변동성 자체가 사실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근데 일정하게 움직여주고 있는 게 굉장히 보기가 좋고요. 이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차트가 좀 깔끔하게 되면 언제 어떤 섹터나 어떤 테마로 엮일지 모르기 때문에 일정한 파동을 갖고 있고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은 조금 매집을 해서 가져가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오늘도 증시가 좀 올라가면서 6%대 상승이 나왔는데요. 지금 가격대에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지금 2만원 이하대로 주가가 좀 빠지게 된다면 그때부터 종목을 좀 모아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 종목은 중요한 가격대를 19,000원을 강하게 이탈을 하게 된다면 손절을 해주셔야 되는데, 근데 이때도 지수가 많이 밀려서 떨어지는 거라고 한다면 추가 매수를 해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비씨월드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가볍게 좀 설명을 드리고 만약에 좀 제대로 된 타점이 오면 다시 한번 종목을 좀 거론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영진약품입니다. 영진약품 같은 경우에는 7월 달에 상승 1파, 2파, 3파가 강하게 나온 이후에 꾸준하게 두 달 넘게 하락이 좀 나온 종목입니다. 121선을 깨지 않고 좀 우상향이 좀 나오고 있고요.
이 종목은 오늘 좀 중요한 가격대를 일봉상 좀 돌파가 나왔는데 오늘 종가 기준으로 좀 모아가도 괜찮을 종목입니다. 그래서 우상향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요. 대신 영진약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 대비 시가총액이 너무 높습니다. 현재 1조 4천억짜리 회사고 유통비율이 현재 47% 정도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종목 치고는 시가총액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변동성이 그렇게 강할 수는 없어요. 근데 대신에 기존의 파동 자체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이 강하게 나올 가능성은 있다. 만약에 여기서 떨어진 만큼의 50%인 반만 올라간다 하더라도 30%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관심 종목 4종목을 좀 설명해 드렸고, 증시를 읽기가 굉장히 어렵고 이슈가 너무 많습니다. 오늘만 봐도 대선 테마주의 화이자 관련 섹터가 뜨다 보니까 기존의 코로나 종목 중에서 이 화이자와 엮이지 않는 종목들과 셀트리온과 엮이지 않는 종목들은 대부분이 급락이 나왔어요. 증시가 이만큼 좀 읽기가 어렵고 대응하기가 어려운 만큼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이 증시에 대한 상황에 따른 대응 방법을 좀 소액으로 계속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어려운 장세의 연속인 만큼 좀 현명한 투자를 통해서 좀 단단해지는 투자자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